잘 잤다.
뭐, 잘 잤다.
아, 너무 편하게 자니까 허리가 아프네.
근데 왜 문이 막혀있지?
그럼. 아, 나 도끼가 있었네. 도끼가
이쪽으로 올라갈래.
나무를 캐가지고.
뽀송뽀송. 뽀송. 개운하게. 으아!
으아, 야. 뭐 하는 거야?
성원수.
아, 진짜 바게, 진짜. 바게 때문에 난 진짜 못 살겠다. 아! 떨어져 버렸다.
근데 왜 갑자기 배고프지?
배고프다면은 내가 먹을 걸 줄게.
여기 있지.
바로 이 뭐냐면은 바로 이 감자!
감자! 응?
<laughs> 아!
어?
내가 실수로 때렸어.
성원수 기다려.
여기 있어, 너 아이템.
아!
또 때려줄까나.
아니야.
알겠어.
원숭아. 원숭아, 개코원숭아 뭐 하는 거야?
아! 땅도 있기 때문에 먹을 거는 걱정 안 해도 돼.
어? 어.
나는 그런 걸 좋아하지. 안 줘도 안 봐도 비디오야.
아!
안 봐도 비디오.
왜 근데 체력이 안 달지? 떨어졌는데? 아! 또 체력이 안 달네? 버그인가? 버그인가?
버그인가?
아! 올라가도록 하겠어.
꼭 올라가도록 하겠어. 우리 목적지를 정해야 해.
헛!
이쪽으로 가자, 그냥.
나무를 부실까 그냥? 이 나무를?
안 돼.
이유고.
이거 네가 다 이긴 거야?
나무를 그냥 부실까?
어? 몰라. 엄마가 정해줘. 어?
야, 그냥 우리 인사를 하자.
나.
여러분!
이.
지금 그냥 이 나무를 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안녕, 집야! 나무를 부시자!
아!
아.
<laughs>
나무를 부시려고 했는데, 바게트님이, 야! 아!
하지마!
아!
이게 뭔 소리지? 마지막으로 도전하고 가겠습니다. 재밌습니다, 점프맵.
나무를 부시자! 왜 안 부셔져?
나무를 부시자! 너를 부시자! 아! 부시자. 넌 오늘 성원수. 너 오늘 이름은 성원수. 나를 죽이냐.
와, 잠깐만, 쟤 미쳤나봐.
아! <laughs> 나 주민 집에 다 올랐다.
아니, 그렇다면은, 일로 와.
가죽 갑옷한테는 나한테 있고, 가죽 갑옷,
너, 오늘 나한테 좀 혼 좀 나야겠다.
가죽 갑옷, 가죽.
너 어딨어?
오! 오!
좀 혼 좀 나야겠다.
죽었는데 이미?
또 혼 좀 나라!
어? 어딨어? 나 이제 무섭지 않아, 나. 우리는 모두 모두 친구들. 나는 너 아이템을 다 먹어.
송충이 김진우.
송충이!
나는 내일 학교 안 가는 날.
너는 놀리지, 나는 너를
내일 학교 안 가는 날. 이었으면 좋겠다.
해바지! 진짜 이럴 거야?
와!
크크라 빙빵.
<laughs>
<laughs> <laughs> 나 가마솥으로 이걸 부셔.
크크라 빙빵.
성완숭.
크크라 빙빵.
성완숭. 아니, 성완숭. <laughs>
그래도 빙뽕.
어? 어떤, 안 돼. 나가! 나가! 왜 안 때려줘!
네더 갑옷으로 바꿔! 너 말 들을 거야, 안 들을 거야?
안 들어.
그러면 더 때려야겠다.
<laughs> 오! 오, 느린데. 오, 느린데. 심사위원.
<laughs> 심사위원.
<laughs>
다 내 거야.
안 돼, 말 안 들을 거야, 어차피. 어차피 말 한참 안 들을 거야. 나는,
나는 날아야겠다.
어떻게 날려고? 어, 저기요? 언제 왔어? 성우도, 아니지, 너 말을 더 안 들을 거다. <laughs> 안 돼! 그냥, 난 너 말을 <laughs> 어디서 내려온 거야? 야, 난 웃겨. 너무 웃기다. 너무 웃기다. 언제 올라왔어? <laughs> 내려. 아, 이거 뭐야? 아니, 너무 엘 퓨리모. 퓨지다, 퓨지야. 퓨지다, 퓨지야. 퓨지다, 퓨지야. 성완송! 성완송! 응?
성한수.
맘에! 맘에!
정한수!
망해!
정한수!
맘에!
오늘 말을 안 들으면 계속 이러고 있을 거다.
맘에! 맘에! 말 안 들 건데.
좀 더 해야겠다.
아, 자야지. 밤인데.
너 오늘 어려움으로 했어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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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일단 자고 말해.
너 오늘 어려움으로 했어. 봐봐.
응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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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들어오라고?
들어와.
싫은데요?
나 신이야.
신 아니거든.
어허.
응? 바보거든요? 으아! 응? 더 바보거든요? 응, 멍청이.
정우야, 너 거기서 기다려줘. 왠지 알아? 너 왜 거기서 기다려줘야 되는지 알아, 너가?
왜?
널 때리러 곧 갈 거야.
멍청하다.
맞아, 너 멍청해.
내가 멍청하다. 내가. 바보다. 내가.
맞아, 너 바보.
성원숭이다. 내가.
맞아.
<laughs> 김한성이다. 내가. <laughs> 김한경이다. 내가. 김한경이다. 내가. 성모세다다. 내가. <laughs> 아침밥이다. 내가. <laughs> 점심밥이다. 내가. 야식밥이다. 내가. 간식밥이다. 내가. 치즈덮밥 참치마요다. 내가. <laughs> 커튼이다. 내가. 내가 살해당했어다.
<laughs>
내 이름은 성원숭이다.
맞아.
하지만 맨날 죽지. 말을 들을 때도,
너는 그리고 바보지.
말을 안 들을 때도.
너는 그리고 바보지.
나는 그리고 바보. 나는 그리고 멍청이. 나는 그리고 똥바보.
<laughs>
나는 그리고 똥멍청이.
인정.
나는 이제 난 죽어. 내가. <laughs> 서랍장이다. 내가. 인간이다. 내가.
있긴 했지만 돈은
구미호다. 내가. 이상한 거다. 내가.
차은우 똥이다.
이게 왜 이거야?
내가.
이게 왜 이거야? 이게 왜 이거?
송영슬이다. 내가.
<laughs> 언제까지 죽어?
어,
오리지널이다. 내가.
내가
감자칩이다. 내가.
말을 들을 똥까지 때리겠어.
떡볶이다. 내가. 옥정우의 안경이다. 내가.
나 옥정호 아니야.
맘의 안경이다.
옥승돌이야.
내가.
아니, 옥승돌인데, 옥승돌.
옥승돌의 마스크다.
너네 아직 촬영 중이니?
응. 옥승돌이다. 내가. 토마토 팬티다. <laughs> 내가.
야, 이걸 누가 먹게?
파란 팬티다. 내가. 아! 노란 팬티다. 내가. 옥정우 살해당했다. 내가. 맘에한테 살해당했다. 내가. 사망했다. 내가. 그래도 난 용감한 아이다. <laughs> 분홍 빠박인.
<laughs> 말을 들을 똥까지 때리겠어.
<laughs> 파란 빠박인.
말을 들을 똥까지 때리겠어.
이상한 파리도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지 마세요.
누렁이도.
바게트님한텐. 안녕.
안녕. 저한테 구독해주세요.
W 해주세요.
안녕.
안녕.